안녕하세요. 정열 힐링TV 힐링 마스터 노정래 인사드립니다. 제가 오늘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인사동을 왔어요. 왔는데 이게 무슨 갤러리입니까, 작가님?
라메르 갤러리.
남메르 갤러리라고 유진선 작가님이라고 그림이 너무 바깥에 몇 호짜리입니까?
네, 100호입니다.
100호짜리 그림을 보고 제가 홀릭이 돼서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보니 정말 우리 선생님 옷 한번 봐보세요. 얼마나 단아한지. 그리고 그림들이 좀 어린 시절, 유년 시절을 추억할 수 있게끔 그런 그 나팔꽃이라든지 벚꽃이라든지 개나리, 정말 외할머니 생각나고 이모 생각나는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. 진짜 우리 그 작가님이 정말 이렇게 잘 안 찍으시는데 이렇게 성나를 해주셔서 유튜브 찍습니다. 안녕하세요, 작가님.
네, 네.
영광입니다. 정말 가문의 영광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<laughs> 언제부터 이렇게 전시회를 하는 겁니까?
오늘 첫날이고요. 한 일주일간 할 거예요.
네. 아, 일주일간.
네.
근데 이게 지금 수채화잖아요.
아니에요. 유화 작품입니다.
아, 유화 작품입니까?
네, 네.
아, 제 동생도 옳게 하고 서양화가거든요.
네.
예, 예.
네.
그 미앱 지부장도 하고 이랬는데, 그러면은 이 그림은 이거는 나팔꽃인가요?
어,
아, 참 접시꽃.
접시꽃입니다.
맞다, 맞다.
네, 네.
접시꽃. 접시꽃 당시.
어.
<laughs> 네. 이거는 어떤 그거로 선생님 그리,
근데 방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어릴 때 이렇게 봐왔던 꽃들, 우리가 어렸을 때는 지금처럼 막 꽃을 막 화단을 만들고 이러진 않았어요.
네네. 맞아요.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돌담 옆에 피어있던 접시꽃들, 그 다음에 뭐 장독 아래에 있던 채송화꽃,
네. 아우, 장또가를 죄송하.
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연상하면서 이제 그런 것을 이렇게 추억하면서 그리게 된 거죠.
맞아요. 네. 아, 그럼 몇 년 정도 되셨습니까, 선생님? 오래되신 것 같은데.
저는 한 34년 정도, 35년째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35년째.
네.
그러니까 이 그림들이 굉장히 다양하면서, 아우, 정말 저 장미나, 선생님, 저쪽에 저 꽃은 데이지입니까? 아니면 저기 무슨 꽃입니까?
아, 양귀비, 꽃 양귀비 꽃입니다.
아우, 양귀비. 밑에 이거는, 아, 달리아.
달리아.
또 저기 저쪽에 보면은 그 뭡니까? 그 도라지꽃?
네, 도라지꽃.
도라지꽃도 있고, 장미도 있고, 또 구절초도 있는 것 같던데요.
음. 네, 구절초 저쪽에 있죠.
구절초도 있고. 선생님이 정말 꽃을 닮아놓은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그 들꽃에 단아하게 피어있는 우리 유진선 작가님은 그런 꽃을 닮은 작가님이 아니신가.
네.
이게 이제 우리 귀한 이 작품을 다 찍을 수는 없고, 정말 그 여러분들 이 앞에가 종로 경찰서인가 그렇던데 바로 마주보고 있어요.
네, 네.
오시면은 진짜 유진선 작가님의 다양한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만 이렇게 돌려주시겠어요, 선생님? 네, 잠깐만 이렇게만 너무 자세하게 돌리는 건 좀 그렇고.
저는 해외 전시도 오랫동안 했고, 또 일본에서 한 10년 동안 전시를 했었어요.
아, 해외 전시도 오랫동안 하셨고,
매년.
아, 매년 일본에서 10년 동안이나, 아우, 정말 대단하시군.
네, 네, 네.
아, 정말 대단하신 작가님을 제가 만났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저 연꽃도 저기 연꽃 있잖아요.
네.
저거 보니까 제가 절에서 템플스테이도 운영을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오래전에. 예, 그래서 사찰에 템플스테이도 하고 이래서 이 분위기가 저하고 너무나 이렇게, 예, 매칭이 되면서, 아유, 너무 좋아요.
오, 반갑습니다. 정말 이게 인연인 것 같은데요.
그래요.
네.
우리 집 아들이 지금 일본 가 있는데. <laughs>
아, 어디에 있어요?
갑자기 생각 안 나네. 저 본사에 잠깐 들어갔다 이제 곧 나올 거예요.
아, 근데 아니, 이제 일본 도시가 여러 군데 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저는 도쿄하고 교토 또 히로시마, 나고야, 이케부쿠로 이런 다섯 군데에서 전시를 했어요.
네. 아. 아, 그러셨구나.
어, 예.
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를 이렇게 알리는데,
많이 많이 도움이 됐죠.
그러니까요.
예.
얼마나 지금 우리 이제 그 한국 어떤 그 문화의 어떤 정세에 홀릭돼 있잖아요.
네.
외국인들이 그런 어떤 이제 문화를 그 세계에 알리는데 일조를 하신 진짜 대단하신 우리 작가님이십니다.
그렇죠. 그 일본 작가들이 굉장히 이게 한국적이다 해가지고 굉장한 호응을 받고 또 대우를 제가 일본에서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
네. 네네. 아, 그래서 그것 같아요. 이 작품들이 굉장히 편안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편안하고, 예, 너무 편하고, 제가 좀 볼 줄 압니다.
잘 보신 것 같아요.
엄마 아빠가 예술 쪽이라서.
네.
<laughs> 근데 동생도 작가고, 또 언니는 또 노래를 참 잘해요.
아,
노래 잘하고.
아, 다 예술가 집안이시네요. 어.
예, 저는 이제 공예 쪽으로 오랫동안 했습니다. 아이들 학교 이제 방과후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, 또 한지공예 쪽으로 작품을 해서 저도 상도 좀 받아봤고, 예, 예.
아, 네, 사실은 아까 들어오실 때 이 옷차림이 굉장히 이 한국적이어서 제가 이제 딱 이렇게 인상이 박히더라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네. 그래서 저한테 선물도 주셨구나.
네.
도록을 아무도 안 준다는데.
<laughs> 네.
아, 제가요, 오늘 유진선 작가님이 아무한테도 그냥 주는 도록이 아닌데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. 영광입니다.
네.
작가님, 하여튼 늘 건강하시고, 또 이제 이게 인연이 되면은 일본에서 한번 뵀으면 좋겠네.
네. 아, <laughs> 네.
전시할 때 제가 한번 일본 가가지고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꿈을 제가 꾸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네, 네. 반가웠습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